네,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미스코리아 미 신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여러분의 선택이 확실한 선택이 될 수 있도록 Your pick is sure pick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을 만들어 나가는 스킨케어 브랜드 슈어픽 제품 오늘 한번 쭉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주식회사 타임바이오의 슈어픽 아쿠아 샤이닝 크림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별명이 하나 달려 있어요. 컬러의 청량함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바르는 순간 수분이 쫙 들어온다는 수분 폭탄 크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울릉도의 시원한 바다를 바라보면 그 바다 안쪽에 해양 심층수를 담아서 넘쳐나는 수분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얼마나 수분이 그렇게 많길래 수분 폭탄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쫙 열어볼게요. 안에 크림 색깔을 보시면 역시 울릉도 지하 심층수에 있는 푸르른 색깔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한번 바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손가락으로 살짝 이 정도 떠서 제형 텍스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쫀쫀하게 쫙 올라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쫀쫀하게 이렇게 텍스처가 쫀쫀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수분 폭탄, 얼굴 내 안에 정말 물폭탄이 터지는 느낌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부드럽게 롤링도 해볼게요. 와, 지금 바를 때 보시면 제가 좀 상당히 많은 양을 발랐거든요. 약간 시트러스 나는 향이 쫙 느껴지면서 수분감 있게 마무리가 쫙 되는 현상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바르면서 순간적으로 딱 느껴지는 마음이 쿨링감이 너무 좋다. 발랐을 때 뭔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든다 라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발랐을 때 반짝반짝 광이 나면서 흡수가 쫙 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쿨링감이 진짜 너무 시원한데요? 울릉도 해양 심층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피부 영양 핵심 비법 성분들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아쿠아 펌핑겔 특성 들어가 있죠. 이 제품은요, 흰목이 버섯 추출물, 그리고 여드름 치료에 뛰어난 회화나무 추출물, 그리고 호호바씨 오일까지 자연 유래 성분들을 가득 넣어봤습니다. 우리 인체의 체내 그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마그네슘 삼, 칼슘 일, 칼륨 일 비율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체액과 비율이 같아서 체내 흡수율을 높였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수분 지속력이 우수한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더마테스트 엑설런트 등급 인증의 저자극 인증 크림이고요. 부드럽게 롤링하면 지금 제가 이쪽 팔에 다시 한번 제형과 함께 보여드릴 거지만 이렇게 제형이 쫀쫀하잖아요. 이 제형을 부드럽게 롤링을 하면 이 순간 수분이 착 터지면서 잠금이 싹 들어가는 워터 드랍 시스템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너무 부드럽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충분한 수분을 딱 공급을 해줬는데 그대로 증발이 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수분을 쫙 보호막으로 잠가줄 수 있는 워터 드랍 시스템까지 속건조 해결, 피부 장벽 강화, 피부 진정 효과, 그리고 피부 재생 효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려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에는 오중 히알루론산이 풍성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피부가 건조하시고 수분 챙기시는 분들은 오중 히알루론산 얼마나 촉촉한지 아실 거예요. 강력한 수분 저장고로 쿨링감과 함께 시원한 여름 맞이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쫀쫀한 젤크림 제형으로 사계절 내내 수분 보습을 꽉 잡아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슈어 픽 아쿠아 샤이닝 크림 같은 경우에는요. 기초를 다 마무리하시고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덜어서 얼굴에 톡톡톡톡 부드럽게 발라주시면 가볍게 흡수가 되면서 완성이 된다는 점 안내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쿠아 샤이닝 크림 보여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